카멜레온 어딨지? 카멜레온이 색깔이 똑같아서 안 보이네. 카멜레온 어딨지? 아, 거기 있었네? 어, 카멜레온은 색깔이 똑같아서 안 보이네. 어? 이건 뭐야? 카멜레온 <laughs> 똑같네. 똑같이 해봐, 도현아.
아니,
카멜레온이 어떻게 있어?
바빴어.
응. 나무를 꼭 잡고 있지?
네.
응.
땀을 때문에 콕 바쁘다 내 거야.
응. 어, 아, 그렇게야?
네.
한 보자. 아빠도 한번 보자. 아, 요렇게 있구나, 카멜레온이. 어디 갔디? 아, <laughs> 똑같네. 카멜레온이랑 똑같네. <laughs> 네, 참. 어? 카멜레온은 어디 갔디? 카멜레온이 안 보이네. 카멜레온 어디 갔디? 어? 카멜레온이랑 똑같네. <laughs> 그렇게 있어? <laughs> 아, 입도 그렇게 있어? 아, 입도 그렇게 있는 거야? 한번 보자. 아, 똑같네. 우리 또현이 카멜레온 똑같네.